천하를 호령하며 모든 영웅들을 자신의 발 아래 꿀렸던 위대한 정복자, 조조. 그가 잠 못 이룰 만큼 두려워했던 단 한 사람의 그림자가 있었다면 과연 누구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은 유비나 손권 혹은 적벽대전의 명장 주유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인물은 그 누구도 쉽게 예상치 못했던 조조의 심장을 파고드는 깊은 불안감의 근원이자 그의 제국을 뒤흔들 섬뜩한 예언의 대상이었죠. 단순한 무력의 대결이 아닌 천하를 움켜쥔 자의 내면에 스며든 깊은 그림자, 그리고 그 그림자가 결국 현실이 되어버리는 역사의 아이러니를 통해 인간의 욕망과 운명을 심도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위나라의 태조 무제, 조조는 난세의 영웅 중에서도 단연 압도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는 뛰어난 지략과 냉철한 판단력으로 수많은 경쟁자들을 제거하고 혼란스러웠던 한족 천하를 사실상 통일한 인물이죠. 그의 통치 아래 이 나라는 강력한 군사력과 효율적인 행정체계를 갖추며 번성했습니다. 조조의 위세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수많은 신하들이 그의 명에 고개를 숙였고 감히 그의 뜻을 거스를 자는 아무도 없었죠. 하지만 이렇게 절대적인 권력을 휘두르고 모든 적들을 물리쳤던 조조의 마음속 한편에는 언제나 깊은 의심과 불안의 씨앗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칼과 창의 위협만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은 늘 주변을 날카롭게 꿰뚫어보며 겉으로는 충성스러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품고 있을지도 모를 누군가의 존재를 끊임없이 경계했죠. 어두운 밤, 홀로 앉아 깊은 고뇌에 잠긴 조조의 모습은 그의 내면에 드리워진 그림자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는 자신이 세운 이 거대한 제국을 언젠가 무너뜨릴지도 모를 보이지 않는 위협에 대한 섬뜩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조조의 의심 가득한 시선이 한 젊은 관리에게 닿기 시작합니다. 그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 사마의입니다. 사마의는 처음부터 조조의 부름에 쉽게 응하지 않았습니다. 병을 핑계로 여러 번 관직을 거절하며 자신의 존재를 한동안 세상에 드러내려 하지 않았죠. 하지만 조조의 끈질긴 부름에 결국 그는 조정으로 나아오게 됩니다. 조조의 곁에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던 사마의는 좀처럼 자신의 감정이나 속내를 겉으로 드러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침착하고 조심스러웠으며 마치 깊은 물속을 헤엄치는 물고기처럼 좀처럼 그 속을 알 수 없었죠. 하지만 조조는 달랐습니다.
그는 사마의의 겉모습 뒤에 감춰진 비범함과 남다른 야심을 본능적으로 직감했습니다. 수많은 인재를 겪어본 조조의 날카로운 눈은 사마의를 예사롭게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특히 조조는 사마의를 보며 잊을 수 없는 섬뜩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사마의가 고개를 돌릴 때마다 마치 굶주린 늑대가 먹잇감을 노려보는 듯한 기이한 눈빛과 표정을 발견했던 것이죠. 늑대상이라고 불리는 이 섬뜩한 인상은 조조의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불안감을 새겨 넣었습니다. 조조는 사마의에게서 단순한 충신이 아닌 언젠가 자신을 그리고 자신의 가문을 위협할 잠재적인 존재의 그림자를 보았던 것입니다. 그의 직감은 이 젊은 관리가 결코 평범한 인물이 아님을 끊임없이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조조의 날카로운 직감은 이 젊은 관리가 결코 평범한 인물이 아니라는 경고를 쉼없이 보내고 있었죠. 사마의의 눈빛에서 굶주린 늑대의 섬뜩함을 발견한 조조는 단순한 의심을 넘어 형언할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천하의 모든 영웅들을 제압하고 위대한 제국을 건설한 그였지만 자신의 눈앞에 있는 이 조용한 인물에게서는 다른 어떤 적에게서도 느껴보지 못한 깊은 그림자를 보았던 것입니다. 마치 깊은 물속에 거대한 그림자를 본 것처럼 조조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자라나기 시작했죠. 사마의는 조조의 곁에서 그림자처럼 묵묵히 자신의 재능을 발휘했지만 그럴수록 조조의 경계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사마의의 모든 행동에서 미묘한 계산과 감춰진 의도를 읽어내려 애썼죠. 사마의는 마치 잘 훈련된 배우처럼 자신의 감정을 완벽하게 숨겼지만 때로는 그 완벽함 자체가 조조에게는 더욱 의심스러운 신호로 다가왔을 겁니다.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이 완벽하게 감춰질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조조는 사마의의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거대한 야망의 불씨를 본능적으로 감지했고 그 불씨가 언젠가 자신의 제국을 태워버릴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던 것이죠. 기록에 따르면 조조는 사마의의 비범함을 시험하고 또 경계하는 여러 일화를 남겼습니다. 어느 날 조조가 사마의를 불러 시험하고자 했을 때 사마의는 병을 핑계로 몸져 누워 만나기를 거부했다고 하죠. 하지만 조조가 직접 사자를 보내 확인하자 사마의는 마치 깊은 잠에 빠진 듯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조가 다시 한번 그를 부르자 사마의는 잠에서 깨어나는 척 베개를 돌리며 번개처럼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순간을 목격한 조조는 사마의의 놀라운 민첩함과 계산적인 태도에 다시 한번 소름끼치는 인상을 받았을 겁니다. 그는 사마의가 단순히 병약한 인물이 아니라 자신의 속내를 감추기 위해 능숙하게 연기하며 기회를 엿보는 존재임을 깨달았던 것이죠. 이처럼 사마의가 보여준 몇몇 의미심장한 행동들은 조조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조조는 사마의의 겉모습 뒤에 감춰진 날카로운 발톱을 보았고 그 발톱이 언젠가 자신의 아들들을 그리고 자신이 피땀 흘려 세운 위나라를 송두리째 찢어놓을 수 있음을 예견했습니다. 그의 통찰은 단순한 의심을 넘어 미래를 꿰뚫어보는 거의 예언에 가까운 수준에 도달했던 것이죠. 조조는 이 젊은 관리가 결코 평범한 충신으로 남지 않을 것임을, 자신의 후계자들에게는 거대한 위협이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조조는 병상에 눕게 되었고 자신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영웅도 죽음 앞에서는 한없이 나약해지는 법이죠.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죽음보다 더 큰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사마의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이자 후계자인 조비의 손을 잡고 절박한 목소리로 신신당부했습니다. 사마의는 결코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겉으로는 유순해 보이나 그 속에는 거대한 야심을 품고 있으니 너는 그를 절대 가까이해서는 안 된다. 그를 항상 경계하고 중책을 맡기지 말라. 조조는 아들에게 사마의를 중용해서는 안 된다는 유언과도 같은 경고를 남겼습니다. 아마도 조비는 아버지의 이 절박한 경고의 진정한 무게를 그때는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천하를 손에 넣었던 영웅의 마지막 유언이 고작 한 신하를 경계하라는 것이었다니 어쩌면 조비에게는 다소 과장된 염려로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조조의 눈빛에는 미래를 내다보는 섬뜩한 통찰력과 함께 자신의 제국이 멸망할지도 모른다는 깊은 불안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병상에 누워 초췌해진 조조의 눈은 마지막 순간까지 사마의의 그림자를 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불안은 최고조에 달했고 그 옆을 지키는 사마의의 무표정한 얼굴은 조조의 깊은 고뇌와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습니다. 조조의 심장 깊이 박힌 이 경고는 단순한 한 개인의 의심을 넘어 이 나라의 운명을 예고하는 섬뜩한 예언이었던 것이죠. 조조의 심장 깊이 박힌 이 경고는 단순한 한 개인의 의심을 넘어 이 나라의 운명을 예고하는 섬뜩한 예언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천하를 호령했던 조조가 임종 직전까지 그토록 두려워했던 이 예언은 과연 현실이 되었을까요? 역사는 놀랍게도 그 섬뜩한 통찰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심지어 조조가 예견했던 것보다 훨씬 더 극적인 방식으로 실현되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에 담겨있던 불안은 결코 망상이 아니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조조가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조비가 이 나라의 새로운 황제로 등극했지만 그는 아버지의 깊은 경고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조비는 사마의를 여전히 중요한 신하로 중용했고 사마의는 충직한 신하의 가면을 쓴 채 누구도 의심하지 못할 만큼 조용하고 치밀하게 자신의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는 마치 거미가 거미줄을 치듯 이 나라 조정의 요지 곳곳에 자신의 사람들을 심으며 권력의 씨앗을 뿌려나갔죠. 그 과정은 너무나 은밀하고 오랜 시간에 걸쳐 이루어져 누구도 그의 진짜 속내를 알아차리기 어려웠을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조씨 일가는 내부 분열의 그림자에 휩싸이게 됩니다. 강력한 리더십으로 모두를 압도했던 조조가 사라진 자리에 권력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역사의 필연적인 수순이었을까요? 사마의는 이 모든 상황을 묵묵히 지켜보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의 인내심은 상상을 초월했죠. 그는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외부의 시선에는 보이지 않는 깊은 심연 속에서 끈질기게 자신의 기회를 탐색하며 오랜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한 번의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니까요. 마침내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조비의 아들인 조예가 세상을 떠나고 그의 뒤를 이은 어린 황제를 보좌하던 조상과 사마의 사이에 권력 다툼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였습니다. 사마의는 고평릉 사변이라는 역사적인 반전을 일으키며 조씨 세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놀라운 쿠데타를 감행합니다. 오랫동안 감춰왔던 그의 날카로운 발톱이 드디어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이 사건으로 이 나라의 황실은 사실상 무력화되었고 황제는 허수아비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결국 사마의의 손자인 사마염에게 황위를 선양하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죠. 그렇게 조조가 어렵게 세운 위나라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사마의의 일족이 세운 진나라가 삼국통일의 대업을 이루는 주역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조조가 그토록 경계하며 두려워했던 사마의의 후손들이 천하를 손에 넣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전개는 조조의 마지막 순간 병상에서 아들 조비에게 전했던 절박한 경고가 결코 단순한 노인의 망상이 아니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것은 수많은 영웅들과 겨루며 천하를 경영했던 조조의 깊고 섬뜩한 통찰력이었죠. 자신이 쌓아올린 제국이 가장 신뢰했던 그리고 가장 가까이 두었던 인물에게 무너질 것이라는 예견은 그 어떤 적과의 피 튀기는 싸움보다도 조조를 더 고통스럽게 했을 겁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위대한 영웅의 마지막 순간은 자신의 제국이 멸망할 비극을 예견하며 극도의 불안감에 휩싸인 한 인간의 연약함으로 가득했죠. 동시에 그의 미래를 꿰뚫어본 경이로운 통찰력에 우리는 깊은 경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자가 가장 조용한 자에게, 가장 믿었던 자에게 무너진다는 사실 말이죠. 조조와 사마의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권력의 속성과 인간의 끝없는 욕망, 그리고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라도 세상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다는 역사의 큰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조용히 그리고 가장 끈질기고 인내심 강하게 때를 기다리는 존재가 가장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교훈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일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변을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조조의 섬뜩한 예언이 결국 현실이 된 역사의 아이러니를 되새기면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송두리째 뒤흔들 씨앗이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자라고 있지는 않은지 깊이 성찰해보게 됩니다. 천하를 예견했던 조조의 통찰력이 사마의에게 향했다면 과연 사마의는 자신과 자신의 제국을 위협할 다음 인물을 미리 꿰뚫어 볼 수 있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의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